차창 밖으로 겨울바람이 스치고 도시는 얼어붙은 숨을 내쉬고 있었죠. 우리는
일은 생각보다 좀 쉽겠네요.
조용히 도로 위를
치위생사 경력 살림이 폐에 갔어요. 귀 아파서 기집가 못 가요. 귀 나흘 동안.
히터에서
그럼 괜찮지. 그럼 괜찮지.
따뜻한 공기와 너의 옆얼굴이 번갈아 보이던 순간 라디오에서 흐르는 잔잔한 노래가 우리 대화 대신 마음을 채워줬어요.
당분간. 괜찮을 것 같네요. 마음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네요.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금전도 그렇게 40만 원 적다고 하셨는데 부족하지 않다고 나오거든요, 본인이.
손끝이 차갑다면 오늘 내 장갑을
금전은 부족하지 않다. 좀 쉬엄쉬엄 할 수 있다.
슬쩍 가져가기로 장난스레 웃어 보였는데 그 표정 하나가 밤을 더 포근하게 만들었죠.
일은 쉬엄쉬엄 할 수 있고 마음에도 괜찮다. 마음에도 든다. 이렇게 하거든요. 아무래도 치위생사보다는 적겠죠. 근데 그렇게 막 이제 모자라진 않다. 그렇게 나오네요, 카드가.
도심의 가로등이 천천히 스쳐갈 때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어 말하지 않은 감정들이 차 안에서 조용히 쌓여갔어요.
좀 편하게 말씀대로 좀 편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니까 직원이 자르고 의사 혼자 일하고 있더라고요. 직원 자르고 혼자 일하고 있다고요?
커브길을 돌 때마다 너의 머리카락이 살짝 흔들렸고 그 작은 움직임마저 내겐 겨울의 설렘처럼 느껴졌어요.
그렇게 막 힘들 것 같진 않나요. 카드 보여주기에는. 그거 근태 시간을 많이 보는구나.
우리 대화를 조금 더 할까? 네가 묻던 그 목소리는 마치 오늘 이 순간을 조금 더 붙잡고 싶어하는 듯했죠.
그렇게 하는데 많을걸요? 지갑비 10,000원이라 해도 그거 모아서 회식하거나 그럴걸요? 그것도 한번 알아보셔야 될 텐데.
흐르는 밤 12월의 차가운 공기 사이로
건강 좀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숨 쉬고 있었어요.
신경 쓸 일이 많이 생긴다고 나와요. 스트레스 많이 받을 일이 생긴다고 나오니까 건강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쩌면 기적이라는 건 누군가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겨울이 주는 감정은 참 솔직한가.
대외운을 봤을 때는요, 주변 사람 이야기를 잘 들으라고 나오는데 약간 좀 불안불안하네요.
창가에 비친 내 표정을 보며 나도 모르게 작은 한숨을 내쉬다가
재회가 될지 안 될지는 좀 불안불안합니다. 무조건 된다는 것도 아니고 안 된다는 것도 아닌데 주변 상황을 잘 확인을 하라고 나오네요.
왠지 모를 미소가 번지는
카드에서. 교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녀석에
됐나요?
사랑은 끝났어도
주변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겨울은 그 맘이 있었죠. 이별이 찾아온 날에도
재회는 좀 안 되실 것 같은데.
나는 마지막까지 우리 둘에게 남아있는 온기가 고요가 있었죠.
재회는 좀 안 되실 것 같아요. 4명은 안 될 것 같은데, 각자 다 따로 갈 것 같은데, 따로 가는데, 반 배정이 따로 가는데, 거기서 다른 좋은 친구들 만날 것 같아요.
하늘 아래 멀리까지 수평선 끝을 바라보다 보면
거의 다 일진이라서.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겨울만의 고요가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 4명 중 4명은 아닌 것 같고, 4명은 아닌 것 같아. 지금 친한 4명 말고 다른 친구들하고 갈 것 같은데.
그 속에 담긴 따뜻함도 느껴져.
다른 친구들을 만날 것 같아요.
마치 오래전에 들었던 우리의 기억을 다시 바다 앞에 서면 괜히 눈물이 맺히는 이유 알겠어요.
지금 현재 4명은 아니다. 그렇게 나오네요. 자, 남친 속마음. 마음 잘 나누고 있네. 마음을 잘 나누고 있다.
멀리서 반짝이던
한 장은 이거밖에 안 된다니까. 그래서 내가 한 장은 웬만하면 보지 말라고 하는 거야.
겨울 저녁에 미안 마음이 자꾸 차올라요.
자, 재회가 가능할까?
사람들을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잊힌다고 말하지만 나는 알 수 있어요.
재회가 가능할까요?
당신과의 사랑은 그렇게 사라질 수 없다는 걸.
재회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재회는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이번 생에 나는 다른 사랑을 품을 수 없어요.
재회는 안 될 것 같아요. 소혜님.
당신이 남기고 간 추억만으로도
마음을 끊었다고 나오네. 정리를 했다고 나오네요.
내 마음은 충분히 가득 차 있으니까요.
남친의 마음인가? 본인은 아직 마음이 있고,
가끔은 꿈에서 라도 당신의 이름을 불러보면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데 남친, 남친, 남친 마음.
아무 말 없이 웃던 그 모습이
남친은 마음 정리했다고 나와요.
하늘의 빛처럼 내려와 나를 감싸준 가에게 그 따뜻한 마음을 나눠줄 시간이 왔어요.
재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대의
이 카드 뭐지? 왜 계속 뽑고 싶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뭔가 뽑고 싶어서 뽑았는데
내가 머물 곳은 그대가 지켜준 추억 속 그 자리이고, 그곳에서 나는 언제나 그대의 미소만을 기억하며 있을 거예요.
다른 데. 아유, 바로. 본인이 경력 있으세요? 경력도 있고 괜찮은데?
그러니 울지 말아요.
딴 데를 가네, 확실히.
사랑하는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마음 접었고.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은
이미 마음 접었어. <laughs> 지금 마음 접었어.
그대의 웃음이 나의 마지막 소원이.
이미 마음 접었어.
언젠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마음 이미 접었어. 딴 데를 이미 보고 있고 지금 5월달에 무조건 나갈 거라고 확실하게 나오네.
그건 내가 보내는 작은 인사일 거예요.
근데 이 카드를 계속 뽑고 싶었거든요. 왠지 모르겠는데. 뽑고 싶었는데 왜 뽑았냐?
괜찮아 그대, 이젠 행복해져도 돼요.
보니까 딱 좋은 카드네. 더 매지션 카드.
새로운
본인이 원하는 직장 얻을 수 있을 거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미 딴 데를 보고 있어 계속.
사랑은
지금도 있나 없나 있나 없나 하고 있는데 4월달 5월달 5월달에 보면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돼 있어요.
나를 잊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뿐이죠.
괜찮아요? 내년 5월달에? 먼저 연락 오겠습니까?
조용히 눈이 쌓여가던 그 겨울
먼저 연락 오겠네요, 남친이.
가로등 아래 멈춰서
남친이 아직도 좋아하는 마음 있고 순수한 마음도 있고. 근데 그거는 연락 온다고 본인이 알고 있는데?
결 사이로
님이 알고 있는데?
깊은 곳에 바람을 꺼내
연락 올 건데? 연락 온다고 나와요. 먼저 연락 올 거예요.
첫 번째
냉전하지 말고 잘 이쁘게, 이쁜 사랑하세요.
당신의 웃음송이 사이로 당신의 얼굴이 떠올라
보자. 1월달, 1월달, 1월달,
세 가지 소원을
2월달, 3월달,
다시 한번 겨우 하늘에 살며시 띄워보았어요.
1월달부터 좋네.
이 밤이 지나도 잊지 않을
1월달에 괜찮은 인연 나타날 것 같아요. 본인이 이뻐하고 귀여워하는 그런 사람 나타날 것 같습니다.
미소처럼
1월달 좋네요. 카드가. 1월, 2월, 3월, 4월.
언젠가 다시 내게 돌아오길 바랄 뿐이에요.
1월달 괜찮아요.
의리가 중요한데 친구 오해하면은 좀,
반겨줄까요? 비록 함께 서지 못한다 해도 남산타워는 여전히 우리의 추억을 품고 있어요.
이게 지금 해결책을 나오네요. 다행히 카드에서 해결책이 나오네요. 86NRG님. 오해를 풀려고 하는 본인 마음이 있는데 지금 혼자서는 안 된다. 주변에 도움을 받아라. 친구분이나 다른 친구분들 있죠. 도움을 받으면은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오해가 풀릴 거다. 오해도 풀리고 화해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나옵니다. 카드에서. 다행히. 친구분들의 도움을 계속 받으세요. 혼자서 만나지 마세요. 친구분이 최소 두 분? 두 분 정도? 최소 2명 정도는 같이 만나세요.
해가 천천히 기울던 행리단길,
그 오해하는 친구 빼고, 오해하시는 친구분 빼고, 지금 NRG님하고 친구 2분 더.
따뜻한 오렌지빛이 골목마다 번지던 그날, 너는 갑자기 내 손을 잡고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거예요. 이게 지금 보면은 이 본인이라고 생각하시고 친구 2분, 이거는 이제 오해하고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서 보면 노을이 더 예쁘대 라며 웃었지.
간단하게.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다시 순수한 마음이 나눈다.
카페 앞 테라스에 앉아
그렇게 나오니까 오해는 풀릴 것 같아요. 친구 2분이에요. 한 분 아니에요.
햇살에 녹아들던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2분이에요. 한 명 하기는 좀 약간 부족한 거 있을까 봐요. 오해 잘 풀리시길 바랄게요.
우린 아무 말 없이 하늘로 갔죠.
자,
달빛 아래 서 있는 나를 당신 아래서 바라보고 있는 듯해.
생각하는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
닿을 수 없는 거리라도 마음만큼은 여전히 곁에 있는 것 같아요.
어제 마주쳐서 근데 저는 피해서 불편해요.
가끔은 이런 상상을 해요.
걱정 마요. 마음 없네요.
멀리 빛나는 별 하나가 당신의 숨결처럼 다가와 내 어깨에 조용히 내려앉는 순간을,
딴 데 보고 있네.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게 다 와르르 무너졌네요. 신경 안 써도 돼요. 전혀 딴 데를 보고 있고 근처 오지 마.
때마다 꿈을 꾸는 것처럼 당신의 목소리가 귓가에 머물러 괜찮아, 잘 지내고 있어.
근처 오지 마. <laughs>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든가 말든가 신경 쓰지 마요. 그냥 연락 안 해도 되고.
그 한마디면 하루가 버틸 만큼 따뜻해져요.
신경 안 써도 돼요.
내가 잠든 사이 찾아오는.